함수를 갖는 ft가 있는데요. 지금 이 위치 x랑 y가 x가 2 lnt, 그 다음에 이제 y가 ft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0, f1로부터 이 움직인 거리가 s가 될 때 시각 t는 이런 관계식이 있고요. T는 2일 때 속도가 1,4분의 3이라고 돼 있고 t는 2일 때 가속도를 구하는데 a 값을 구하는 형태가 되거든요. 자, 일단 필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속도에 관련된 내용이 있으니까 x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t분의 2가 되겠죠. 그리고 y 그 ft라고 했는 이 부분, 요 부분도 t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 dt분의 dy가 f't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p가 y의 그 가속도가 좀 필요한 거잖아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f2't가 필요한 거거든요. 이 f2't의 꼴의 형태를 구하기 위해서 뭘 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이 자, 0, f1로부터 움직인 거리가 s가 될 때라는 이 부분을 식으로 세워볼게요. 자, 움직인 거리가 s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곡선이 움직인 거리니까 그럼 s는 어떻게 될 거냐면 이때 시각은 0부터 t까지가 될 거고 곡선의 그 길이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그러면 dt분의 dx의 제곱 더하기 dt분의 dy의 제곱, 여기다 루트를 씌우고 dt, 요게 이제 움직인 거리가 되죠. 곡선의 길이 구하는 공식이 요거니까. 그래서 s는 0부터 t까지 루트, 그래서 이제 dt분의 dx, dt분의 dy를 각각 제곱해서 더하는 형태, 그 다음에 루트를 씌운 부분, 요게 이제 움직인 거리가 됩니다. 그죠? 그럼 요거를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면, 자, 이 여기서 양변을 지금 0부터 t까지니까 t에 대해서 미분하면 dt분의 ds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루트 dt분의 dx의 제곱 더하기 dt분의 dy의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dt분의 dx가 t분의 2라고 구했으니까 t제곱분의 4가 될 거고, 요거는 f't의 제곱, 그 다음에 루트, 이렇게 이제 씌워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dt분의 ds 꼴을 어디서 가져올 거냐라고 보니까, 자, 이때 s가 됐을 때의 시각 t가 2분의 s 더하기 루트 s제곱 플러스 4라고 돼 있으니까 요 식을 활용을 하도록 하죠. 양변에 2를 곱하게 되면 2t는 s 더하기 루트 s제곱 더하기 4가 되죠. 그래서 s를 이쪽으로 넘기면 2t-s가 루트 s제곱 더하기 4가 되거든요. 그럼 양변을 제곱을 하게 되면 4t제곱 마이너스 4st 플러스 s제곱, 요게 s제곱 플러스 4가 되죠. 그래서 s제곱이 없어집니다. 양변을 4로 나누면 t제곱 마이너스 st, 그 다음에 요게 1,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dt분의 ds 꼴이 지금 필요한 거고, 지금 여기 식은 지금 t제곱 마이너스 st는 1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그러면 st는 t제곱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리고 t로 나누게 되면 t 마이너스 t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dt분의 ds 꼴이 필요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 식을 t에 대해서 미분하면 dt분의 ds가 되고요. 그 다음에 미분하자고 했으니까 t를 미분하면 1이 될 거고 플러스 t제곱분의 1이 되겠죠. 그죠? 요런 꼴의 형태가 나오게 돼서 자, 이쪽에다 대입을 할게요. 그럼 1 플러스 t제곱분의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루트 t제곱분의 4 더하기 f prime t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양변을 제곱하게 되면 1 더하기 그 다음에 t의 4제곱분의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t제곱분의 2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t제곱분의 4가 되고 플러스 f prime t의 제곱이 됩니다. 그죠? 자, 요거를 그러면 이쪽에다 쓰도록 하죠. 자, 이렇게 반으로 나눌게요. 자, 여기서 t제곱분의 4를 이쪽으로 넘기게 되면 f prime t의 제곱이 어떻게 될 거냐면 1 더하기 t 4제곱분의 1 마이너스 t제곱분의 2가 되거든요. 그럼 결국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1 마이너스 그 다음에 t제곱분의 1 요거 전체를 제곱한 게 되거든요. 그러면 f prime t가 나오죠. 자, 플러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제곱분의 1인데, 그죠? T가 지금 뭐보다 크거나 같냐면 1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죠? 1보다 크거나 같고 문제에서는 요 ft의 의미가 이 ft가 위치가 지금 봤을 때 어떤 부분이 될 거냐면 f't가 플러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제곱분의 1인데 f'2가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여기 t가 2였을 때 속도가 1,4분의 3이니까 여기서 f'2는 4분의 3이 나와야 되거든요. 여기 지금 dt분의 dy가 f''t였잖아요. 그럼 여기서 2를 넣었을 때 1 마이너스 4분의 1 그 다음에 뿔마잖아요. 그럼 여기서 4분의 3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 마이너스는 붙으면 안 되겠죠. 그럼 결론적으로는 1 마이너스 t제곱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f2't죠. 그죠? 요건 1은 없어질 거고요. 남는 거는 마이너스 t의 마이너스 2제곱인 형태를 요거를 미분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2 곱하기 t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2를 대입을 하게 되면 t가 2일 때 가속도를 구하는 거니까 2 곱하기 여기 t의 세제곱이니까 8분의 1이 되겠죠? 그럼 4분의 1이 됩니다. 이게 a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문제에서는 60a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4분의 1에다가 자, 이쪽에다 쓸게요. 4분의 1에다가 60을 곱하면 15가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